안녕하세요. 중고차보소의 박준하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나오, 가지고 나온 차량은 현대 자동차의 티엠 싼타페 이 점 영 터보 익스클루시브 차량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 형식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압권이죠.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확하게는 육천구백 이렇게 뒤에 점점 있어요. 근데 이제 반올림해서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인데요. 옵션이 추가 옵션만 네 가지를 추가한 차량입니다. 일단 이 차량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앞에 보시면 요 그릴 부분이 이렇게 요즘 굉장히 크롬 좋아해요. 나오는 차량들이 거의 대부분 이렇게 크롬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 주행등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보시면 이제 뭐 당연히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겠죠. 타이어 상태 앞에 부분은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휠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리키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옆 라인을 보시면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이 이제 사륜 차량이 아니고 이륜 차량이다 보니까 이 뒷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을 것 같아요. 예, 뒷타이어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전륜 구동이다 보니까 앞 타이어는 조금 빨리 다는 편이고 뒤에가 굉장히 늦게 다는 편이죠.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 번호가 세 자리예요. 맞습니다. 세 자리. 이천십구 년 초반부터 시작해서 세 자리 번호판이 적용이 됐죠. 근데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중간, 중, 중반이나 후반 되는 차량들이 세 자리 번호면 네, 용도 이력이 있었던 차량들이겠죠. 근데 이거는 용도 이력 없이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트렁크 부분은 스마트 트렁크, 한마디로 전동 파워 트렁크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오 인승 차량입니다. 오 인승 차량이라서 이 뒤에 부분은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나오는 차량들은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사라졌죠. 사라지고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대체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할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칠천 킬로미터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이런, 이런, 이, 이런 부분들 긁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사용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예, 육 대 사 분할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걸 더 닫고 가야죠. <laughs> 그럼 이 열 쪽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열 쪽 도어 트림 부분에 보시면, 네, 윈도우 스위치하고 열선, 이 열 쪽에 열선이 기본 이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여기, 여기 스피커 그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약간 울퉁불퉁하죠. 그리고 앞에 이게 뒤쪽에 시트 보시면 이렇게, 예, 이게 옵션이 익스테, 익스테리어, 인테리어가 추가된 옵션입니다. 네, 싼타페 티엠 차량 실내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네, 제가 여기서 기본 옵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그 다음에 후축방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부분하고 밑그림 방지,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이렇게 카본 재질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카본 재질의 윈도우 스위치, 그 다음에 핸들 쪽에 보시면 네, 블루투스라든지, 여기 보시면 요, 요 표시, 요 표시 아시죠? 네, 스마트 크루즈죠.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는 옵션을 탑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주행거리가 육만 구천팔십사 킬로미터, 아, 육만이 아니구나, 육천구백팔십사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 이 내비 쪽에 보시면 이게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라고, 예, 추가 옵션을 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스마트 크루즈도 추가 옵션입니다. 그러면 옵션 지금 세 가지가 들어갔어요. 나머지 옵션이 뭐냐면, 예, 위쪽에 보시면, 예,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옵션 네 가지, 추가 옵션 네 가지를 추가한 차량이죠. 네, 굉장히 이, 이 view가 되게 좋아요. 넓게 열리니까. 근데 운전석에서는 뭐 볼 수는 없지만 이 열, 이 열에서는 굉장히 좀 이게 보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아, 주유소 안 갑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요게 좀 아쉬운 부분은 여기다가 옵션 하나만 더 추가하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around view. 예, around view는 예, 들어가 있지 않는 옵-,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토 공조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은 통풍하고 열선 시트 각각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그 이 기아 부츠 쪽에 보시면은 예, 오, auto parking brake, auto hold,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당연히 예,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이 차량 옵션, 옵션만 네 가지예요. 옵션 네 가지에 주행거리가 육만 구천, 그러니까 칠, 아니, 육만 구천이 자꾸 <laughs> 육천구백팔십사 킬로미터, 그러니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흰색 차량의 옵션이 추가 옵션만 네 가지 차량입니다. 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터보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아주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요즘 트렌드가 가장 기본적인 옵션이 딱 두 가지더라고요.
스마트 크루즈와 파노라마 썬루프, 그런데 거기서 두 가지의 옵션을 더 추가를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금액, 가장 궁금해하실 금액인데요. 예, 저희 중고차 부서에서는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그리고 아직 warranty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죠. 신차 사지 마시고 중고차로 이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자, 친절하게 아주 상담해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뭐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고요. 요 아래에 보시면 네이버 밴드 주소가 나가고 있으니까요. 밴드 안에 사진과 성능 다 올려놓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꼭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십시오. <laughs> 이상 중고차 보소의 박준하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